아이? 차가워! 빵! <laughs> 짠! 안녕하세요, 레이라예요. 슉슉슉. 오늘은 토르의 망치를 가지고 캠핑장에 왔습니다. 한때는 바야흐로 몇십 년 전 초딩 때 한번 야영장을 가본 거 말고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제가 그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서 캠핑 장비를 다 빌려왔어요. 텐트부터 시작해서 막 돗자리랑 코펠이랑 의자랑 막 전부 다 빌렸어. 다 빌리니까 가격이 글램핑장 가는 것보다 더 많이 나왔어요. 자, 코오롱 텐트고요. 나무가 두 개 있어요. 우리는 나무가 많은 곳에, 어씨, 이게 프레임 같은데?
맞아요.
제습제도 있습니다.
자연스럽지.
자, 일단 뭔가 프레임을 씌우고 이거를 하는 거 아닐까?
텐트 쳐본 적 있으세요?
에?
텐트 쳐본 적 있으세요?
없죠. 당연히 없죠. 캠핑을 처음 하는데 텐트를 어디다 칩니까? 근데 군필자 아니세요?
네.
군필자는 막 텐트 같은 거 치고 그런 거 못하나?
할 수 있죠.
그러면 님이 치시면.
빨리 쳐, 빨리 치세요.
으이그. 왠지 느낌상, 그리고 어릴 때 초딩 때의 기억상 프레임을 세워갖고 여기 땅 같은 데 망치로 뚝딱뚝딱 하고 나서, 아, 얘는 뭔가 비 올 때 덮는 천 같은 거 아닐까? 일단 얘는 버리고, 어쩌라는 거지? A, B 앞뒤에 팩을 고정하고, 일단은 잘 모르겠지만 틀을 먼저 만들어 보자. 그러니까 요 프레임으로 입구 문을 세우고, 맞아, 요즘 텐트는 제가 초등학교 야영 갔을 때보다 훨씬 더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에 만들기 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
어려우면 나 같은 캠린이들한테 장비를 빌려주지 않겠지. 왜냐면 나는 장비를 빌려서 왔으니까 손쉬운 텐트를 빌려줬을 거라고. 그리고 저는 대한민국 대기업 코오롱의 기술력을 믿습니다. 코오롱 인더스트리 화이팅!
놔둬요. 안 서니까 놔둬요. <laughs> 지금은.
세우고 또 하나를 더 만들게요.
아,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
자, 그 다음에 이 천쪼가리를 펼쳐갖고,
펼쳐서.
아, 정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다. 사장님 이거 좀 도와주세요. <laughs>
제가 한번 뭐야. 얘가 스스로 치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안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거를 왜? 텐트 한번 치는 영상 찍어보려고 <laughs> 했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내가 그림을 몰라서.
많이 박아야지.
많이?
응.
얼마큼요?
이게 다 들어가야지, 이만큼.
이게 다요?
응.
그럼 이거 찢어지면 어떡해요?
안 뜯어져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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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응, 그 정도.
이만큼?
더 들어가야 더 들어.
더요?
응.
그럼 이거 어떻게 뽑아요?
됐어.
네?
됐어. 그 뽑히게 생겼어.
네.
그냥 하지 마. 여기 이쁜이들 영상 찍어.
<laughs>
<laughs>
짜라라라. 짜라라. 텐트를 제가 쳐보려고 했는데 사실 저한테 텐트 치는 건 무리였어요. 그래서 여기 프레임까지는 제가 세웠고요. 그 나머지는 사장님이 다 도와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텐트를 이렇게 세워봤는데 제가 텐트를 주문을 했잖아요. 그래서 토퍼가 없었어. 그 침낭을 빌려왔는데 침낭이 너무너무 얇디 얇아가지고 네, 사장님이 이불도 빌려주셨어요. 이 이불도 빌렸고 전기장판도 빌려주셨고 그리고 저기 노란색 그 전기 들어오는 저것도 빌려주셨고 그리고 여기 보면 가스는 샀고 저기 불멍을 때릴 수 있는 화로도 빌려주셨고 그 다음에 가위도 빌려주셨고 집게도 빌려주셨고 뭐 전부 다 빌렸습니다.
<laughs> 다 빌리는 인생인가요?
이게 캠핑을 또 처음, 이번 생에 캠핑이 처음이라서 몰랐던 거야. 아,
뭐 하시는 거죠?
네?
뭐 하시는 거죠?
저 텐멍이요.
네?
텐멍.
그게 뭐예요?
텐트멍.
밥해요.
네?
밥해요.
아, 못합니다.
밥해요.
전 빵밖에 안 먹어요.
밥해요.
저 서양 사람이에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평창 어딘가에 와가지고 텐트를 흥정계곡에 와가지고 텐트를 치고 지금 계곡에 왔어요.
흥정계곡이에요. 흥정계곡.
계곡 이름이 흥정계곡이라고?
응, 흥정.
흥정하니?
응, 흥정하니.
네, 흥정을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오, 벌레. 오, 벌레 hi. 벌레가 많을 때는 손이 이렇게 하면서 가야 돼. 와, 단풍 너무 많다. 이게 또 단풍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노래가 있죠. <clears throat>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하얗게 하얗게 높이 나니 가을길은 고운 길. 아이, 차가워. 빵.
응.
<laughs> 물고기를 잡아보겠습니다.
물고기 없어요.
물고기 있어.
이렇게 센 물에 물고기 많이 없지 않아요?
저 연어가 으악! 센 물에 올라가는 거 몰라요? 근데 여긴 물고기가 없습니다.
아, 좋네요.
풍경, 자연.
야, 예쁘다.
야, 이거 보고 좋으면 너도 이제 나이가 든 거야.
네,
나는 아직 별로 좋지 않아. 왜냐, 나이가 많이 들지 않았기 때문이지.
그렇군요.
우와, 여기 진짜 예쁘다. 자연의 느낌. 약간 이런 거. 음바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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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바둠. 자연에서 먹는 고기의 맛. 유부초밥. 이거는 롯데마트표 유부초밥입니다.
저녁은 뭐죠?
유부초밥이야.
고기, 유부초밥, 샐러드.
유부초밥이 메인이고요. 고기는 <laughs> 곁들임 디시. 그래서 고기만 먹으면 좀 싱거우니까 소금 사는 걸 깜빡했어요. 그래서 김치로 간을 해서 한국인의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맛있습니다. 장작을 구해오지는 않았고 사실 샀어요. 자본주의 만만세. 여러분, 이게 장작이에요. 지금부터 장작에 불을 붙여서 방화를 할 거예요.
네?
산불을 내면 안 되지.
맞아요.
사실 네. 불을 붙여가지고 불멍을 때릴 겁니다. 저 이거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 아니요?
불 붙여보셨어요?
저 안 해봤죠.
도시에서 사셨나요?
맞아요. 불을 왜 붙여요? 어?
그 뒤에 거 열어야죠.
온! 우와!
아,
<laughs> 미안. 우와! 여러분, 제가
아니요. 그 아래로 넣어야 돼요. 아래로.
네?
아, 속으로.
이렇게?
네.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토치를 켜봤어요, 여러분. 오늘 처음 해보는 거 진짜 많다. 나무가 불이 잘 안 붙는 것 같은데요. 불연성인 것 같습니다. 아니, 불 붙이기가 이렇게 힘든 도대체 산불은 어떻게 내는 거야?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야.
산불은 그 마른 잎 같은 거에다 불 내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나뭇잎 같은 거 좀 넣으면 안 됩니까? 아휴, 여러분 이제 붙은 것 같아요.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해냈어. 해낸 거 맞나?
불 붙은 것 같다.
그치? 네. 조금만 더 쌓자.
좋아요.
아까 불 붙이니까 신나는데요? 내가 10년 전에 면접 볼 때 SK 회사였던 것 같은데 이제 인적성 검사를 하잖아? 그 문항 중에 나는 불을 보면 흥분한다 라는 문항이 있었어. 난 왠지 그거를 예, 아니요를 할까 하다가 왠지 불을 보면 흥분하는 약간 뜨거운 가슴을 가진 막 청춘형 인재 막 이런 걸 하려고 예를 했어. 떨어졌지, 광탈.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인사팀이 있어 물어봤더니 그거 예하면 약간 방화범적인 성격이 있다고 <laughs> 판단해가지고 간주해가지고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과연 그것 때문이었을까요?
맞아요. 그래서 안 된 거야. 파이어!
신나는데? 이거 엄청 갑자기 신나는데? 와, 불 붙여봐. 이거 어떻게 꺼? 이거 돌리면 돼?
음.
오. 여러분, 제가 불을 붙였어요. 빠바바바. 나무를 좀 리필로 해주세요. 리필로. 우와. 캠핑에 왔으니까 캠핑의 묘미. 벤쇼. 어떻게 읽지? 빈쇼, 빈쇼. 뱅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여기 안에 보시면 비정제 원당, 노란 설탕이 있고요. 여기 말린 과일이랑 계피 같은 거 들어있어요. 자, 이거를 넣고 끓일 거예요. 이 마트에서 산 와인은 소리 좋아. 3,900원이에요. 세상에. 아니, 이거 3,900원에 팔면 도대체 병값은 남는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와인을 컬컬컬컬 넣어서 과일을 넣어줍니다. 이 뱅쇼는 옛날 옛날에 불란서 사람들이 추운 겨울에 그 추위도 이겨내고 감기를 낫게 하기 위해서 와인을 끓여서 만든 음식이라고 해요. 다 된 거 같은데 이게 오래 끓이니까 알코올이 날아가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생각보다 맛있어서 좀 당황스러운데요? 보라 살아있니? 살아있으면 대답을 해줘. 안 되겠다. 꺼진 불씨 CPR 테스트 시작합니다.
크게 한 번씩 해야 될걸요?
뜨거 뜨거 뜨거. 때는 바야흐로 9시. 불씨가 꺼져가고 있죠? 불이 죽고 있을 때 다시 꺼진 불도 살리는 방법을 알아냈어요. 방법은 바로 짱구. 꺼진 불도 살려내는 짱구의 화력. 어이? 보세요. 왜 안 붙지? 오! <laughs> 짱구 미쳤어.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지금 꺼진 불 살려내고 있어. 자, 지금 미친 짱구의 화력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자, 여러분. 야, 야, 이거 불날 것 같아. 어이. 우와. 어이. 그리고 쉐키, 쉐키. 센 불에.
어, 냄새 좋은데?
너무 맛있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핫초코를 먹고 있으면서 날파리를 잡고 있습니다. 날파리 진짜 많은데 보여줄까요? 일로 와봐.
네?
따라라라 따라라라. 이거 봐, 맞아. 날파리 무덤이야. 여기 보이나요, 날파리? 와, 이 날파리를 다 어떡해? 재밌는데? 약간 날파리가 사라질수록 기분이 좋아져.
일로 열심히 하시니까 레버로.
아, 으아, 차! 우와! 보셨죠? 이 나의 힘으로 텐트를 조율할 수 있는
저 뒤에도 봅시다. 데드리프트 자세 잡고, 아!
빠, 하, 하, 짜잔!
잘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다 치우셨네요.
다 치웠어요. 아이고, 다 치우는데 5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 살면서 처음 온 캠핑이었는데 엄청 재밌었고요. 물론 사장님의 도움이 아니었으면 저는 자다가 얼어 죽었을 것 같지만 친절한 사장님께서 이것저것 많이 빌려주시고 침낭도 이불도 빌려주시고 해가지고 재미있게 캠핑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어? <laughs> 그러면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